지금부터 양산도시문화연구원의 사단법인 설립기념 및 제삼 회 청태산 생태숲길 전국 걷기 축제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 땅의 역사와 문화, 사람들의 이야기는 우리 삶의 뿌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역의 소중한 기억을 발굴하고 기록하여 다음 세대에
영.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보고와 이공오공 비전 발표 시간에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도를 웃도는 더위인데 건강 잘 지키시고 십일월 둘째 주 토요일 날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하와 성원을 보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김태호입니다. 뜻깊은 오늘 양산도시문화연구원 사단법인 설립을 함께 축하할 수 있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양산도시문화연구원 사단법인 설립 이게 어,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천십이 년도부터 시작해서 지금 십일 년째 접어들면서 올해 유월 달에 사단법인을 행정 분야, 환경 분야로 이렇게 법인이 설립됐고 올해 이제 제삼 회 청산생태숲길 걷기 축제를 맞이하게 되는데, 아, 정말
하나, 둘, 셋. 아이고, 이분들 안 나오잖아. 감사합니다.